오! 안녕하세요. 오늘의 키보드는 바로 큐센의 DT35가 기계식으로 나온 지 한참 됐습니다. 보시면 87 3개와 89 2개를 가져왔습니다. 스위치도 뭐 요렇게 있고 색깔도 요렇게 있다, 요런 게 있거든요. 살펴봅시다. 이거 뭐야, 김정달 큐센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제가 큐센을 갔다 왔거든요. 미팅 다녀온 썰들은 뜯으면서 조금씩 얘기를 해보고. 정발산역 일산까지 왔다. 폭포가 있어서 시끄럽다. 하, 천국이다, 천국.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와, 내가 이런 데로 오다니. 다음에는 카메라맨 데리고 와도 될까요? <laughs> 자, 뜯어보겠습니다. 화이트 하나, 블랙 하나, 이렇게 하나씩 볼게요. 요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87 배열 치고는 사이즈가 좀 커요. 요거 라임축이네요. 라임 버전 3 스위치 키캡 puller USB 선 있습니다. 부장님, 얘 화이트로. 아! 화이트는 화이트네? 블랙은 블랙이고 화이트는 화이트다. 뭐 원래 인생 그런 거예요. 일단 찾고 봐. 아, 제 방송 종종 보신다고 하셨거든요. 큰일이다. 큐센에서 새로 만든 자체축이에요. 민투축. 이 감성을 좀 모르겠긴 해요. <laughs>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제품은 괜찮거든요? 디자인이 솔직한 게 아니라, 아니 부장님도 말씀하셨어. tenkeyless를 쓰는 이유가 첫 번째가 컴팩트한 이잖아요. 근데 얘는 뚱뚱하단 말이야. 여쭤봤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
사실 이 디자인 하게 된 계기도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컴팩트하게 해도 되는 건데 이렇게 나와도 욕하고 저렇게 나와도 욕할 거라서, 잘라서 나왔으면 아무리 같은 배열이라도 이게 왜 DT35냐고 할 거고, 이 모양대로 나왔는데 왜 못생겼다고 하고.
네. 아, 저도 그 생각 했거든요.
네. 그래서 욕먹을 건 알고서 낸 거라서.
노이즈 마케팅?
네, 그런 것도 있는데 후속작에 대한 게 이제 오리지널이 나와야 후속작이란 게 존재하다 보니 약간 이미 다 준비는 되어 있지만 알면서도 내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아이덴티티.
네, 그쵸.
큐센도 기계식 키보드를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 뜯어서 한번 봐야 된다는 거지. 키캡은 요렇게 두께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을 해야 될 게 4만원대라는 거. 두께가 나오는 거 쉽지 않아요. 여기서 봐야 될 거는 뭐 어디에 신경 썼고 이런 거를 봐야 된다는 거야. 어차피 인정하셨어, 못난이라고. 근데 진짜 신기했던 게 뭐냐면 얘를 앞에다 놓고 미팅을 1시간 반 동안 했거든요. 나올 때 되니까 얘 계속 보니까 괜찮은데 내가 이러고 있는 거야. 큐스라이팅 된다니까?
생각보다 또 보다 보면 그렇게 막 그러진 않아요, 이게 또.
네, 맞아요. 지금 약간 중독돼요.
<laughs> 네.
자, 뒤집어 봅시다.
세 가지 모드가 기본인가 봐요. 블루투스, 유선, 그리고 동글, 그리고 안드로이드, 맥, 윈 요렇게 있네요. 4만원 초반이라는 걸 <laughs> 잊으면 안 돼. 여기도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홈부터 누르면 돼요. 옆에부터 누르는 게 편합니다. 딱. 오! 됐어. 진짜 이거 입문용. 여기 블루투스랑 간섭이 없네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뜯으시면 돼요. 블루투스 아작날 일이 없네. 자, 봅시다. 위에 뚱뚱한 부분까지 폼이 다 있네요. 일단 가스켓도 옆에 있다. 그리고 보강판은 flex cut이라 그래요. 이렇게 구멍난 거 보강판 흡음재, 판 폼이랑 필름 있네요. 기판 있습니다. 기판. 기판 하부 흡음재 있고 옆으로 밀어? 당기라고? 뜯어봅시다. 와우, 4000 써있죠? 자, 다시 재조립을 하겠습니다. 역재생 할게요. 아, 일단은 여러분 여기서 봐야 될 게 얘는 4만원 초반이라는 거예요. 아니, 못나도 봐줘! 어? 싸잖아! 키캡만 좀 어떻게 이쁘게 좀 해주세요. 저는 궁금한 게 있었는데 키캡에 이제 배색을 과감하게 넣으셨잖아요.
네. 특히 남색 계열 같은 거에는 잘 없더라고요. 큐센 이념도 어차피 약간 푸른 계열이거든요.
네, 맞아요. 로고 색깔.
시그니처가 푸른 계열이다 보니까 근데 또 파랑은 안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라서 지금 온라인에서는 못생겼다가 제일 많아서.
아, 저도 처음에 시안 보고 오, 이거 색깔 큰일 났다.
<laughs> 네, 네네.
<laughs>
<laughs> 그리고 일부러 렌더링을 좀 못생기게 만드는 경향이 좀 실물과 대비되게 만들려고.
그 실물 딱 나왔을 때. 맞아요. DT35면 기계식 키보드가 아니고 membrane이었다가 기계식 키보드를 처음 출시. 왜요? 왜요? 이렇게 딱 벌어진 데 있잖아, 여기. 얼마나 깔끔해. 잠깐만. 아, 왜 키보드를 팼는데 스위치가 아작나냐고. 이게 뭐냐고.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블루투스인데요? 다시 열고 있어. 아, 아까 내가 왠지 이거 같더라니. 아, 불 들어오네. 아까 이거 같더라니. 아무도 까꾸로 끼는데 말 안 해주고.
흰 건 믹스 좋다. 해보고 판단하자고? 아, 그럼 망치질 또 해야 되잖아. 아까 말하던지 이거 더 할 때 얘기하고 있어. 아야. 오, 흰색이 확실히 화사하네. 아, 이뻐. Wow. Black and white. Keycap 섞는 거 지금 고민했었어. 자, 한번 해봅시다. 아, 스테빌 좋아. 잘 맞춰줬어. 그러니까 이게 투톤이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다는 그 느낌이네요. 그죠? 톤이 3개였는데 이게 더 나았었겠어. 부장님, <laughs> 투톤으로다가 이게 3개 말고 투톤으로. 오, 이거 괜찮네. 네이비 옐로우 조합. 이쁘네. 아니, 예쁜데? 이게 진짜 커스텀이네? 깔끔하고 단정하잖아. 근데 얘는 이제 키캡이 이제 블랙을 여기다 끼워야 되거든요? 얘도 테이핑하고 블랙 하우징으로 바꿔봅시다. 해봅시다. 괜찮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원조보다 왜 이게 이쁘냐? 부장님, 컬러를 한번 꽈주세요.
부장님 컬러를 한번 꽈주세요. 이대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꽈서 나가주세요.
부장님, 지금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애원하고 있어요. 부장님, 오히려 이게 훨씬 낫다고. 아, 나도 그 생각했어. 핑크 키캡이랑 노란 키캡을 교차하는 거. 나도 아까 그 생각 했거든요? 너 나랑 통한다. 부장님, 따로 팔아주기만 하면 돼요. 알아서 할 테니까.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링크 하나 채팅창에 올릴게요.
여기에다가 댓글로, 자, 정달 만세 댓글로 남깁니다.
댓글 이벤트 영상으로 올라갔을 때 하면은 솔직히 억울했어? 안 억울했어요? 아우씨, 넌 맨날 생방 가는데 영상 올라오는 거 바로 확인 못 해가지고 이벤트 놓쳐버리고 내 경쟁률 싹 낮춰버리잖아 지금 생방이면은. 좋아 좋아. 자, 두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누가 흰색하고 누가 깜장색 가져갈지 빨리 지금 가위바위보 하세요. 얘기해보세요 빨리. 둘 다 검정색이네. 겹치는데 뭐 갖고 싶어? 야씨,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자, 잠깐만 있어봐. 핑크색 하나 더 있잖아 여기. 여기 상판 깜장색 하면 되는 거잖아. 깜장색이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상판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다 됐네. 와, 이게 진짜 커스텀이다. 당첨되신 두 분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이렇게 끝나면 서운하겠죠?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큐센 화이팅을 남겨주시면 한 분씩 추첨해서 보내드릴게요.
성능은 자신 있어. 사실 저희도 제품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정발 가격에는 대응될 수 있게끔 맞춘 거라.
네. 네. 그게 좀 힘들지 않아요?
네.
<laughs>
몰라주니까 어떻게든지 그런 부분도 알 수 있게끔 어쨌든 제품이 많이 나가야 그것도 알려지는 거라서 기성품 풀알류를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유무선을.
그거 너무, 너무, 너무 안 남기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올해는 그 제품으로 저희 큐센 브랜드랑 이런 걸 좀 알리고 싶은, 네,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거죠, 사실은.
아, 기계식 쪽으로. 아.